경기도 여주시 가남에 이십칠만 천육백육십삼 제곱미터 규모의 대형 산업단지 클러스터가 조성됩니다. 축구장 서른여덟 개 규모입니다. 수도권 자연보전권역의 최초의 대규모 산업단지 클러스터는 수도권 규제의 합리화를 이뤄낸 것입니다. 지역경제 활성화라는 경제적 이익이 예상됩니다. 여주산단 클러스터는 반도체 소부장 관련 업종을 중심으로 조성해 나간다는 것이 여주시의 계획입니다. 연말부터 산단 클러스터 조성에 들어가 이르면 이천이십칠 년 조성이 완료될 예정입니다. 이 경우 반도체 산업 등을 중심으로 직접 고용 팔백오십구 명, 간접 고용 삼백팔십삼 명 등 총 천이백사십이 명의 고용 창출이 기대됩니다. 지역 경제 전반의 선순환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여주를 포함한 경기 동부권의 경우 전체 공장 칠천이백이십일 개 가운데 구십이 퍼센트, 육천육백사십 개입니다. 구십이 퍼센트가 개별 공장 형태로 난립하고 있었습니다. 자연보전 권역이란 이유로 규제를 강화하다 보니 경기 동부권이 오히려 난개발의 온상이 되고 만 것입니다. 이번 산단 조성으로 소규모 개별 공장이 난립했던 난개발 문제도 점진적으로 개선할 수 있을 것입니다. 김동연 지사의 강력한 의지에 따라 경기도는 여주 산단 클러스터를 시작으로 국민의 기대 속에 새로 출범한 이재명 정부의 국토부와 협의해 수도권 정비계획법의 입법 취지를 살리면서도 지역경제를 활성화할 수 있는 길을 넓혀 나가겠습니다. 제이, 제삼의 여주 산단 클러스터를 추진해 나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